정원교의 화요 영어 한마디 이제 25번째 시간입니다. 기내의 에티켓 두 번째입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다음 주에 뵐 때는 이미 2021년 1월이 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실 꿈을 꾸시고 코로나도 이겨내시고 참 건강하게 다시 뵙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세 개 문장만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. 기내에서 이제 이렇게 지나갈 때 뭐 좁지 않습니까? 그 통로가 좀 지나가 화장실에 뭐 이렇게 갈 때 지나가야 될 텐데 누가 이제 이렇게 뭐 서서 짐을 정리하거나 뭐 이제 옆 사람하고 통로를 막고 있을 때 좀 이렇게 지나가야 될 때 좀 지나갈까요? 좀 비켜주실까요? 그럴 때 쓰는 단어가 May I go through, go through, 통과하다 이제 그런 거죠. May I go through, 좀 지나갈까요? 뭐 아주 간단합니다. Go through, 통과하다. 좀 지나갈 수 있을까요? May I go through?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또 스튜어데스나 스튜어드 때 이제 이렇게 좀 춥잖아요. 기내가 왜 영상 한 13도 이렇게 되니까 담요나 뭐 이렇게 또 베개를 하나 목에 받치시면 좋으니까 담요를 하나 좀 더 주시겠어요? 그럼 May I have a blanket? Blanket이 담요입니다. 담요. 담요 있어. 담요 좀 있어요? 그럼 May I have a blanket? 그럼 예. 베개는 이제 pillow입니다. May I have a pillow? Pillow. 베개 좀 주시겠어요? 뭐 이렇게 되시면 돼요. 이제 비행기 타시면 멀미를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제 미리 잡수셔야 됩니다. 멀미는 이렇게 토하기 시작한다면 안 되고 미리 미리 잡수셔야 되니까 준비를 못 해가지고 오셨으면 Do you have a sickness medicine? 아, 이건 참 아주 굉장히 그거한 영어죠. Sickness medicine. Sickness 뭐 이렇게 좀 sickness는 건 이제 아프다는 뜻인데 보통 sickness 그러면은 뭐 속이 뒤틀리고 이제 구역질 나고 뭐 그런 거죠. 멀미야. Do you have sickness medicine? 그렇지만 Do you have air sick? Air sick. Sickness 뭐 그래도 되지만 이 비행기 멀미는 air sick입니다. Air sick. 또 자동차도 이제 타시면 멀미하시는 분이 계시죠. Car sick라고 그래요. Car sick. Sick이라는 건 아프다는 거죠. 아픈 뭐 아프다. 그러면 I'm sick. 아유 나 아파 지금 뭐 고통스러워 그럴 때 I'm sick 그러는데 그냥 car sick 그러면 자동차 멀미, 비행기 멀미는 air sick입니다. 그러니까 pill이 되는 거는 medicine 그러면 의약품이지만 고급 단어긴 하지만 pill, 요 아스피린 한 정, 두 정을 pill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do you have air sick? 비행기 멀미, air sick. Car sick은 차 멀미, air sick은 비행기 멀미. 그러니까 do you have air sick pill? 그래도 이제 멀미약을 이제 비치해 놓은 멀미약을 얻어 잡수시면 되죠. 토할 듯 싶으면 이제 화장실을 가서 이제 토 오시면 되지만 그 미리 별안간에 웩 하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이제 그 저기에 자리에 앉으셔서 이제 그 앞에 앞에 의자 뒤에 그 요만한 그 주머니에 보시면 뭐 요것저것 들어있습니다. 이제 잡지도 들어있고 그런데 거기 보면 비닐팩하고 종이백이 있어요. 종이백. 그 미리 비닐팩하고 종이백을 달라고 그러든지 없으면 달라고 그러든지 눈여겨 봐 두셨다가 토하실 때 그냥 바닥에다 토하시지 마시고 그 비닐백을 이렇게 거기다 토해서 담으신 다음에 종이팩에 이렇게 넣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토할 듯 싶으면은 화장실을 가지만 미리 별안간에 이제 이렇게 뭐 잡수신 게 나올 거에 대비해서 비닐팩하고 종이백을 달라거나 눈여겨 봐 두셨다가 묵 하고 나올 때 얼른 그거로 처치를 하셔야 됩니다. 기내에서 이제 식사는 보통 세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. 소고기, 생선, 닭고기. 요겁니다. 딱. 그러니까 뭐 스튜어디스가 어쩌고저쩌고 뭘 드시겠어요? 그러면 beef, 소고기, 치킨, 닭고기, fish, 생선 요 세 가지. 세 가지 중에 그냥 뭐 그 beef는 소고기, 치킨은 닭고기, fish는 생선 요 세 개를 이렇게 단어를 이다가 fish, beef, chicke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드시고 싶은 걸. 이제 드물지만 동양지는 드물지만 이제 채식주의자가 많습니다. 이 중동이나 이런 데서는 이제 채식 외에는 일체 뭐 소고기, 닭고기나 뭐 이런 걸 생선을 안 드시는 분은 비행기 그 boarding pass 체크인할 때 미리 알려놔야 됩니다. 나는 채식주의자이기 때문에 채식을 좀 준비해 달라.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코딩을 입력을 해 놓죠. 그럼 스튜어디스가 아, 정원교는 뭐 좌석 C에 21번에 C에 앉아 있는 사람은 채식이다. 이런 게 이제 스튜어디스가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고기 그 사람한테 이제 채식을 이제 준비를 해뒀다가 이제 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채식주의신 경우에는 체크인할 때 미리 알려놔야 소고기, 닭고기, 생선이 아닌 이 야채로만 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May I go through? 좀 지나갈까요? 그러면 May I have a blanket? 담요 좀 있어요? 담요 좀 있어요? 뭐 pillow, 베개, 베개 좀 May I have a pillow? 담요 좀, 저 베개 좀 있어요? 그럼 Do you have a sickness medicine? 뭐 이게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Do you have air sick pill? Do you have air sick? Do you have air sick pill? 그러니까 비행기 멀미약, 비행기 멀미 정 이거 좀 달라고 그러면 되죠. 또 토할 듯 싶으면 화장실을 가서 토하시면 되지만 벼랑간에 이렇게 욱하고 나올 거에 대비해서 미리 이제 비닐팩하고 종이백 앞에 있는 포켓에 비닐백하고 종이백이 있으니까 그걸 이렇게 잘 두시고 있다가 이제 욱하고 나오시면 거기다 쏟아서 이렇게 잘 하시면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. 보통 이제 식사는 이제 소고기, 닭고기, fish를 이제 생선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다니면서 나눠주니까 그 중에서 이제 beef, chicken, fish 그걸 못 알아들으시더라도 난 소고기, beef, 난 치킨, I choose chicken, chicken please, fish please 이러시면 돼요. Beef please 이렇게. 또 이제 채식을 꼭 하셔야 되면은 비행기 그 boarding pass 체크인 하실 때 미리 나는 채식이니까 그렇게 좀 조치를 해 주십시오. 그러고 얘기를 하시면 채식이 이제 됩니다. 그래서 자리를 맘대로 옮기시면은 식사 전에 그걸 제대로 못 받아 드시는 거죠. 예. <clears throat> 비행기 뭐 기내 에티켓은 요전에 이제 제일 조심할 게 이제 바닥이 더러우니까 맨발이나 양말 차림으로 다니셔서 그 국제적으로 움직이는 세균에 감염되시지 않도록 또 자기가 갖고 있는 그 발고랑내를 주위에 퍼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됩니다. 맨발로 안 다니시고 기내에서는 뭐 카펫 깔려 있으니까 편하게 맨발로 다닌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카펫이 굉장히 더럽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거 뭐 이런 것 등등 조심하시면 되겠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새해 뵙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꿈 많이 꾸십시오. 감사합니다.